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 제가 갖고 있던 어 던이죠. 던이랑 어 버드를 브리딩한 것을 어 미리 녹화해 놓고 오늘 언박싱하는, 오늘 부화시키는 영상을 촬영해 봤습니다. 지금 어 버드인데 보시면은 좀 약간 특이하긴 하죠. 보시면은 SHRIMP라고 그 아쿠아 꼬리 스킬이죠. 점프하는 스킬인데 거기다가 슬립 건 다음에 어 트루뎀으로 때리는 스킬 있죠. 그거랑 SHRIMP를 들고 있는 건데 좀 특이한 애예요. 얘 둘을 섞어보면 어떨까 싶어서 어 브리딩을 요렇게 했는데요. 시뮬레이션 돌려보면 요렇게 나오고요. 보면은 둘 다 그 슬립 스킬을 들고 있고, 그 다음에 eggshell 그리고 계란 스킬 두 개 다 들고 있고, 어, 등 스킬은 뭐 반반이네요, 확률이. 그리고 보시면은 SHRIMP랑 그 다음에 포스트 파이트가 확률이 높네요. 그 지금 나오는 거 이제 뭐 던 아니면 버드가 오십 대 오십으로 나올 거고 뭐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일단 요렇게 촬영을 제가 해놨었습니다. 네, 얘네들은 어, 솔직히 아주 특수한 이상한 애들이라 이게 뭐 제가 이걸 팔고 뭐 어떻게 그런 거라기보다는 그냥 호기심에 이렇게 해서 이런 버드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그냥 해본 거거든요. 어, 그래서 따로 이거를 뭐 수익이 얼마고 뭐 이런 건 아예 <laughs> 계산을 안 할 생각이에요. 어, 결과물도 아마 특이하게 나올 것 같고, 또 나온 걸 가지고 또 다르게 또 한 번 더 브리딩을 또 해서 쓸지 말지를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. 네, 바로바로 넘겨볼게요. 브리딩 브리딩.
네, 요렇게 해서 브리딩이 끝났고요. 이제 오 일이 지났습니다. 오 일이 지나서 시간이 다 됐죠. 게이지 다 찼죠. 부화시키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바로 연속으로 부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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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화. 네, 요렇게 결과가 나왔습니다. 일단은 버드 셋에 던 하나 나왔네요. 어, 요 버드는 보시면은 스피드는 육십일인데 꼬리가 shrimp 달고 나왔네요. 엄마랑 비슷한 친구가 나왔네요. 오, 그리고 얘도 꼬리가 shrimp는 달고 나왔는데 보면은 보라색 유전자가 하나 껴있네요. 그래서 스피드가 좀 낮습니다. 조금 애매한 친구고, 그리고 한 마리가 나온 던, 던은 보면은 어허, 얘는 그냥 어, backdoor skill은 없네요. 그리고 이 친구는 어, 얘도 그냥 평범한 친구인데 음, 일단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냥 평범한 그런 성능의 버드들도 나왔고, 아까 보시다시피 그 reptile, reptile 그 스키, 에, 유전자를 하나 갖고 있는 친구도 나왔죠. 그 친구는 아무래도 조금 스피드가 낮기 때문에 어, 아무래도 좀 싸지 않을까 싶어요. 스킬들은 다 멀쩡히 나왔는데 위에 유전자가 좀 섞여서 나왔네요. 그래서 요거 뭐 실제로 뭐 재료비는 건진 것 같긴 합니다만은 어, 이거 얘네들이 별로 그렇게 추천드리기가 좀 그렇네요. 그리고 요새 메타가 보면은 제 점수 때, 그러니까 천팔백, 천구백, 이천 요때는 터미네이터류 그 reptile이 많거든요. 그 친구들한테 버드가 힘을 못 쓰기 때문에 버드 자체가 가격대가 지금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버드는 뭐 비스트나 요런 류들을 잘 잡아내는 친구들인데, 얘네들로 요즘 유행 뭐 사람들 많이 쓰시는 아쿠아나 뭐 reptile이나 이런 애들을 때리면은 딜도 안 박힐 뿐더러 버드가 뭐 순식간에 backdoor를 해서 제거하고 요런 게 안 돼서 아무래도 그런 게 전체적으로 시세에도 반영이 돼서 버드류가 보면 좀 많이 싸거든요. 가격이 그렇게 안, 좀 저렴한 편인 것 같아요. 다른 어떤 유행하는 메타나 그런 거에 비해서. 어, 그래서 브리딩을 하실 때, 어, 본인이 가진 거를 뭐 특별한 뭐 돈을 벌기 위해서 뭐 그런 식으로 만약 혹시 브리딩 하신다면은 버드류는 저는 조금, 어, 가격을, 큰 가격을 기대하고 이제, 어, 해, 브리딩 하는 건 좀 조금 아쉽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오늘은 제가 좀 약간 호기심에 <laughs> 한 브리딩인데, 어, 그냥 요렇게 <laughs> 브리딩한 결과다 이렇게 이런 것도 나온다라는 것 정도로만 봐주시고 그냥, 어, 참 신기한 거 만들었네 정도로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